스이바 원하신다고 합니다. 빨간 딱지랑 스이바 저격 가보도록 합시다. 세 개 중에 하나. 건장, 빨간 딱지, 스이바. 로디 주네요. 봅시다. 자, 행태 뽑아보도록 합시다. 이런. 클로이 스킬이 아니고 그거는 이제 클로이 스킬에 인방이 붙었기 때문에 저거 하는 거죠. 뽑아봅시다. 렉이 굉장히 심하네요. 30만원. 도배하지 마세요. 노란색 하나 나오고요. 아이고. 오, 진주랑 하나씩 주네. 나는 안 주던데. 나이스. 찬스가 필요하죠. 또 노랑이. 스이바가 이렇게. 어? 원하시는 거 일단 저격 완료했습니다. 스이바도 얻고 싶다고 하셨죠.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내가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비밀님 또 하나 저격하고요. 이런 사람이야. 렉이 근데 너무 심하다. 렉이 너무 심하네요. 자, 일단은 진주랑 이게 대팔구 진주랑 좀 강화를 해봅시다. 3점짜리 뽑고. 빠밤 빠바바밤. 찬스가 근데 없어가지고 찬스도 뽑아야 되잖아. 와, 이거 제비만 주네요. 와, 3 연속 제비. 진짜 대단하다. 이러기도 쉽지 않을 거야. 빠밤, 빠밤.
여러분들 추천 잊지 말고. 될 사람은 되죠. 근데 이거 너무 렉이 너무 심한데? 노비시고요. 30만원 또 나오네요. 골드 생각보다 좀 나오네요. 또 노비시고요. 왜 이래? 또 빛 나오고요. 찬스는 안 주려나봐. 찬스가 있어야 이걸 합성을 하는데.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Okay, 3, 2, 1, let's jam.
렉이 너무 심하다. 렉이 너무 심한데? 움직이질 않아. S 얻었으니까 찬스 줬나 보다. 어? S 얻었는데? 이거 3개 얻어서? 그거 아니면 찬스 안 줘요? 그래? S뿔 만들 만한 게 있나? 아, 근데 스이바 너무 축하드려요. 지금 S뿔 만들 만한 게 없는데? 영빛도 해주고 싶은데 일단은 찬스가 없어서 영빛을 만들었는데 찬스랑 저거랑 합쳐야 영빛을 할 수가 있는데 없잖아. 아니, 천짓을 원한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초빛이 없잖아. 지금 이거 하나밖에 못 얻었는데. 이러면 저거 뽑아도 문제지. 진주가 있어도 소용이 없는데? 없잖아. 여기서 S 나오는 수밖에. 안 주잖아. 진주가 있는데 저게 없어서 못 뽑겠네. 초빛 얻을 수 있나? 기다려봐. 이사벨님 안녕하세요.
You can turn me on.
아, 주컨을 여기다 박아놔가지고. 딱 초비 셔틀하기 좋은데.
Now don't get me wrong, I'm gonna do you no harm.
딱 여기 초비 셔틀하면 좋을 텐데.
This bomb's for loving and you can shoot it far.
주컨을
I'm your main target, come and help me ignite. Love struck holding you tight. Make me explode, although you know the route to go.
하라고? 저거 안 되면 근데 큰일 나. 카드가, 재료 카드가 없잖아.
Sexy slow. I guess I must react to claims of those
응? 아, 재료 카드 맞네. 아, 중급이야?
sex bombs. You're a sex bomb, and you can give it to me when I need to come along. Sex bomb, you're my sex bomb, and baby, you can turn me on.
근데 이렇게 해도
You can give me more and more and counting up the score.
S 뿌리니까, 그지? 한 번에 가자!
You can turn me upside down and inside out. You can make me feel the real deal. And I can give it to you anytime because you're mine.
어우, 렉바. 어우, 렉바. 한 번에 갔네. 굿자! 굿자!
Sex bomb, sex bomb, you're a sex bomb.
섹시바.
You can give it to me when I need to come along.
강화.
Sex bomb, sex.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S 꺼내와야 되고. 초비주네요. 권할. S. 인수 타치는 좀 잘 나오는 편인가 봐요. 그죠? 자, 이렇게 한 쌍 갈 수 있겠죠? 이렇게 한 쌍 갈 수 있어요.
자, 나와야겠죠. 딱지 내지는 건장 나오라고 하는데 저는 건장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가봅시다. 고. 아, 딱지! 나이스 샷!
가끔만 하면 어때요 나이값 인생 뭐 있어 가입. 사장님 나이스.
딱지 엄청 쉽게 나오네요. 엄청 잘 나옵니다. 우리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 요래 요래. 파산! 잘 나오는구만. 이게 더 좋네. 막 괜히 진주랑 했어. 와, 파산 찬스 개 아까워. 요렇게 가면 되겠죠? 고. 아, 블랙홀이. 아! 블랙홀이. 아, 블랙홀이 여기.